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몸을 유지 관리해야 될까요? 첫째는 몸한테 오염된 음식물을 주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맑고 신선한 공기를 이따금씩 마시게 해줘야 되지. 오염되지 않는 음식은 여러분 잘 알지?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치지 않는 음식물이지. 그리고 무엇입니까? 화학물질에 오염되지 않는 가공식품이고, 그리고 맑고 깨끗한 물이 필요하지. 그러면 두 번째는 몸을 항상 맑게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음식물을 먹고 나서 바로 무엇입니까? 야생고수차를 마셔 속을 풀어줘야 되지. 왜냐하면 속을 풀어줘야 몸속에 있던 독소나 노폐물을 무엇인가 빨리 배출시키지. 이것이 몸을 맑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셋째는 요즘 뭐 애완견도 운동을 시키대요. 그러면 자기 몸도 무엇입니까? 운동을 시켜야 되지. 애완견은 운동을 시키고 지 몸은 운동 안 시키면 됩니까? 그렇게 자기 몸도 운동을 시켜야 되지. 그래서 무엇입니까? 기혈순환이 잘 이루어지게끔 관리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어린애 잠을 재우듯이 무엇입니까? 몸도 잠을 잘 재워야 됩니다. 잠을 자야 무엇입니까? 몸에서 에너지가 충전이 됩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면서 배터리가 충전이 되지. 이것이 무엇입니까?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시스템이지. 주인이 만약에 일을 시키려고 하면, 몸한테 일을 시키려고 하면 왜 되겠습니까? 이런 상태를 잘 유지해야 됩니다. 몸을 잘 이해해야만이 몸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몸에 집착해서도 안 됩니다. 몸에 집착해서도 안 되지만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몸을 이해해야만이 집착도 하지 않고 무시도 하지 않고 균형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만들어서 삶을 무엇입니까? 행복하게 할 수가 있지. 차 한잔 먹고 하겠습니다.